삼월 안동 예안장터에서 일어났던 삼일 만세운동 당시의 태극기가 백육 년 만에 처음으로 발굴됐습니다.
삼일 만세운동 태극기와 함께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천구백삼십 년대 사이 독립운동가들의 서신과 의병 경문 등도 함께 발견됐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누런 무명 광목천에 거칠게 찍힌 태극기. 그 위에 붓글씨로 쓴 약탈자 일본놈을 몰아내자. 삼 일 남녀 다 모여 외놈을 몰아내자. 민족의 한을 풀자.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칠일 안동에서 가장 먼저 일어난 독립만세운동인 예안장터 만세운동 당시에 쓰인 것으로 보이는 태극기가 백육 년 만에 처음으로 발굴됐습니다.
원수의 그 외놈들아, 너희 놈들 천벌을 받아라. 이제 이런 문구는 당시에 이제 쓰이던 구호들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제 당시 태극기로 어, 보는 것에 무리는 없겠다라는.
예안장터 만세운동은 당시 예안면장 신상면의 주도하에 면사무소 등사판으로 태극기와 독립선언서를 제작한 점, 다음 날 삼천 명 규모의 안동 만세운동으로 연결됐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경북 지역에서 그 천오백 명이 넘는 그 대규모의 그 만세 인원이 그 참여를 해서 그 저항했던 어, 본격적인 그 대규모 시위다.
삼 일 만세운동 당시의 태극기와 함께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사십여 년에 걸쳐 진성이씨 하계 문중의 독립운동 관련 기록물도 함께 발견됐습니다. 파리 장서에 서명한 곽종석을 비롯해 장완상, 이승희, 윤주하가 각국 공사관에 일본의 패악을 알린 천팔백구십육 년 천하포고문, 같은 해 영월에서 일어난 호좌의병, 대장 유인석이 전파한 경문, 그리고 석주 이상용 선생과 함께 만주에서 독립운동을 펼쳤던 동생 이봉희 선생이 천구백삼십 년에 보낸 친필 서신도 주목됩니다.
향산 이만도 그리고 처감 김도하 선생의 어, 직접 쓴 이런 이제 편지, 그 석주 선생의 그 자제되는 자 동생되는 이봉희 선생이 만주에서 쓴 것으로 보이는 편지까지 그 포함되어 있어서 어, 아주 그 드문 자료라고.
퇴계 선생 후손인 진성이씨 하계 문중에서 전해지던 이 자료는 한 고미술상이 오래전 수집해 보관해왔습니다.
삼십 년쯤 전에 아버지께서 이제 도산 하계마을에 저 독립운동하신 분들의 간찰이나 또 삼일운동 저 하계 장터에서 했었던 삼일운동에 사용한 태극기라고 하시더라고요.
전문가들은 항일 독립운동사의